이모가 비올리스트였던 미국의 이 소년은 피아노에 푹 빠졌고 낭만주의 음악을 사랑했습니다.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을 침공한 영국의 락밴드에 푹 빠져버리며 락으로 전향하죠. 이후 밴드를 결성해 빌보드 오 위 곡을 배출하는 등 괜찮은 성적을 내지만 그는 이와 비슷한 음악만 원하고 라디오에 맞춰 삼 분 삼십 초짜리 음악만 요구하는 음반사에 꾸준히 불만을 품었어요. 아무도 발라드였던 다른 트랙은 듣지 않았다면서요. 그의 밴드는 오 년간 그와 함께 했으나 멤버들의 사이는 점차 벌어졌고 사 집을 마지막으로 원년 멤버가 모두 탈퇴하며 해체합니다. 그는 이 시기를 나의 순수함이 끝나는 시기였다고 말했는데 그는 솔로 가수가 되었고요. 이제는 기타가 아닌 피아노를 치게 됐죠. 모든 걸 자기 마음대로 자신이 좋아한 클래식도 넣고 삼 분 삼십 초의 두 배인 칠 분짜리 음악을 만들어요. 이 곡을 처음 전달받은 프로듀서는 밴드 시절의 이야기가 반영됐구나 직감적으로 느꼈다고 하는데요. 그의 솔로 일 집에 수록된 이 곡은 이제는 외로운, 하지만 이제는 홀로 서겠다는 가수의 선언이었어요.
All by myself, gonna be all by myself.